천국은 마치 밭에 감추인 보화와 같으니 사람이 이를 발견한 후 숨겨두고 기뻐하며 돌아가서 자기의 소유를 다 팔아 그 밭을 사느니라. 또 천국은 마치 좋은 진주를 구하는 장사와 같으니 극히 값진 진주 하나를 발견하매 가서 자기의 소유를 다 팔아 그 진주를 사느니라. 아멘.
아멘.
여러분, 여러분 혹시 원숭이를 잡는 법이라는 이야기 들어본 적 있나요? 그 방법이 아니라 제가 들은 원숭이를 잡는 방법은 무엇이냐면, 원숭이가 지나다니는 길가에 원숭이가 아주 좋아하는 견과류가 담겨있는 유리병을 놓습니다. 그 대신 그 유리병을 가져갈 수는 없게 단단하게 고정을 해놓고 가요. 그 유리, 유리병 구멍 안에, 병 안에는 견과류가 있고 그 유리병 입구는 원숭이 손이 들어갈 만한 사이즈입니다. 그리고 그걸 길목에 두다 보면 원숭이가 길을 가다가 딱 발견하잖아요. 진짜 좋아하는 게 딱 거기 있으니까. 손 들어가니까 쏙 넣죠? 그리고 자기가 갖고 싶은 만큼 견과류를 딱 집습니다. 그런데 손이 안 빠집니다. 손이 겨우 들어갈 공간이어서 무언가를 잡으면 손이 빠지지 않잖아요. 근데 그때 사람이 다가갈 때 정상적인 똑똑한 원숭이라면 어떻게 행동해야 될까요? 놔두고 도망가면 될 텐데 원숭이는 자기가 마음에 드는 걸 딱 잡으면 절대로 안 놓는답니다. 그래서 사람이 원숭이에게 다가가도 도망가야 되는데 손은 빠지지 않고 이렇게도 못하고 저렇게도 못한 채로 있다가 그냥 잡힌답니다. 이게 뭐 장스안이라는 사람이 쓴 평상심이라는 책 안에 들어있는 내용인데 어떤 거죠? 되게 어리석은 사람의 비유를 하는 거잖아요. 눈앞에 있는 욕심, 눈에 보이는 것. 근데 진짜 중요한 것이 무엇인지 못하고 눈이 어두워져 있는 사람에 대한 비유로서 많이 이야기하는 게 이것입니다. 원숭이는 눈에 보이는 이 견과류에 대한 욕심을 버리지 못해서 큰 곤경에 처하죠. 손에 잡힌 것, 그리고 이 손에 잡힌 먹는 것과 내가 안 잡히는 것 중에 사실 뭐가 더 중요합니까? 뻔하잖아요. 먹은 건 나중에 먹어도 되는데 안 잡히는 게 더 중요하잖아요. 잡히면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 그런데 그 어떤 것이 더 가치 있는 것에 대해서 제대로 판단하지 못하고 원숭이 잡힙니다. 그것처럼 우리 앞에는 여러 가지 문제들이 있어요. 왜냐하면 이, 이 상황, 우리가 사는 세상에는 소중한 것들과 중요한 것들이 아주 많이 있기 때문이에요. 원숭이에게 있어서 견과류 먹는 것도 아주 중요해요. 살아가려면 필요한 거니까. 그런데 그 어떤 것이 더 중요한 것인가를 판단을 어떻게 잘 하느냐 못하느냐에 따라서, 내가 어떤 것을 소중히 여기고 그것을 결정하느냐에 따라서 그 뒤에 있는 결과는 완전히 달라질 수 있다라는 이야기가 그런 이야기죠. 여러분, 세상에서 가장 가치 있는 것은 무엇입니까?
여러분은 만약에 여러분이 제일 소중하게 생각하는 그것이 있어요. 근데 지나가다 그것을 발견했다면 여러분들은 어떻게 행동하시겠습니까? 어떻게 행동할까요? 오늘 본문을 같이 아까 읽었잖아요. 오늘 본문을 보면 아주 정말 가치 있는 것을 발견한 사람에 대한 이야기가 나옵니다. 먼저는 밭을 갈다가 밭에 묻혀있는 보물을 발견한 사람, 그리고 두 번째는 장사를 하러 돌아다니다가 정말 값진 진주를 발견한 사람에 대한 이야기. 두 사람에 대한 이야기가 있는데 두 사람은 동일하게 반응하죠. 먼저 밭에 감추어져 있는 보화를 발-, 보물을 발견한 사람. 예전에는 지금같이 정확하게 믿고 맡길 만한 것들도 잘 없기 때문에 땅에 무엇인가를 묻는 행동은 아주 그 소중한 것을 보관하는 행동들 중에 일반적인 행동들 중에 하나였다고 이야기해요. 그런데 이제 뭐 여러 가지 상황 때문에 그 보물이 발견되지 못하고 묻혀있는 경우도 많이 있었다고 합니다. 그런데 법적으로는 그 땅에 속하여 있는 것이기 때문에 그것을 꺼내면 땅 주인 것이 된다고 해요. 그래서 밭을 갈던 사람, 근데 이 사람은 땅 주인이 아니었나 봐요. 땅을 갈다 밭을 경작하고 농사를 지으려고 하다 보니까 보물을 발견했어요. 이 사람은 자기 땅이 아니잖아요. 그러니 당장 가서 무슨 행동을 했을까요? 그 밭을 내 밭을 만들기 위해서 자기가 가지고 있는 모든 것을 다 팝니다. 집에 가서 값진 그 내가 가지고 있는 이 밭, 보물이 묻혀있다는 건 확실한데 어디까지 묻혀있는지 모르지만 아무튼 그 보물을 캐낼 수 있도록 이 밭이 내 밭이 되기 위해서 이 사람은 집으로 돌아가서 모든 것을 팔아서 살 돈을 마련합니다. 어떻게 해서 왜 그렇게 행동할까요? 이 묻혀있는 보물의 가치가 내가 있는 것을 다 판 것보다 분명히 가치가 있다는 것을 아니까 지금 가지고 있는 것을 싹 다 팔아도 그 밭을 가지게 되고 그 밭에 속한 보물을 얻으면 이전에 처분한 모든 것보다 더 좋은 것을 누릴 수 있는 게 자명하기 때문에 그 사람은 그렇게 행동합니다. 그리고 또 한 사람이 나타나죠. 그 사람은 상인입니다. 이 상인은 진주를 취급하는 상인이었는데 어느 날 정말 값진, 극히 값진 진주라고 본문에 쓰여 있어요. 극히 아주 최상품의 진주를 누군가가 팔고 있다는 것을 발견했어요. 물론 그것이 아주 값진 만큼 이것을 가지고 파는 사람도 꽤나 비싼 가치를, 비싼 값을 주고 이것을 팔았는데 이 상인의 눈은 그것이 그 파는 것보다도 훨씬 더 가치 있다라는 것을 깨달았어요. 장사꾼에게 가장 중요한 것은 안목인데 이 상인의 눈에 이 진주의 가치가 어마어마하다는 것을 알게 되었죠. 그래서 이 사람은 자신의 가지고 있는 것을 다 팔아서 이 진주를 사려고 합니다.
상인이기 때문에 아마 이 돈이 아주 컸을 수도 있어요. 그러나 이 진주를 얻는 것이 이 모든 것을 파는 것보다 훨씬 이득이기 때문에 그 사람은 어떤 모든 것을 다 처분해서라도 그 진주를 살 비용을 마련하고 그 진주를 얻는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런 이 두 가지의 비유, 아주 값진 것을 발견한 사람, 그리고 그 사람은 자기의 가진 모든 것을 팔아서 그것을 얻는다라는 이야기가 반복해서 이야기 나오고 있습니다. 이 말씀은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하신 말씀이고, 이 말씀은 어, 앞으로 나올래? 내 옆에서 하고 싶은 말이 있으면 여기 와서 해도 돼. 예수님이 말씀하셨어요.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반복해서 말씀하셨는데 이 말을 시작할 때 어떻게 말씀하시냐면 천국은 마치라는 말로 시작합니다. 하나님의 나라라는 게 그러니까 뭐 마태복음에서는 천국이라고 표현하지만 마가복음과 누가복음을 보면 하나님 나라라는 표현을 많이 쓰는데, 얘들아 하나님 나라는 마치 이런 거야 라고 말씀하시면서 설명하시는데 그것을 발견한 사람은 모든 것을 팔아 그것을 산다 라고 이야기하는 것처럼 무엇이겠어요? 천국은, 하나님 나라는 이 세상 그 어떤 것보다도 가치 있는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고 계시는 거예요. 그것이 얼마나 가치 있냐면 그 사람들이 그것을 발견한다면 다른 소중하고 중요하고 그 이전에는 나의 모든 것으로 삼았던 것까지도 다 그것을 위해 포기하거나 투자할 수 있을 정도로 값진 것이 바로 천국이고 하나님 나라다, 이렇게 예수님께서 말씀하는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그 하나님 나라를 발견하는 것, 하나님 나라에 그 가치 있다라는 것을 발견하는 것은 쉽지 않습니다. 그럼 여러분 왜 발견하지 못했을까요? 왜 값진 것을 알아보지 못할까요? 그건 세상에서 이야기하는 가치랑 하나님 나라의 가치가 다르기 때문인 거죠. 어떤 것을 알아보는 가치와 기준이 다르면 그 가치를 알아볼 수도 있고 알아보지 못하게 될 수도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 나라를 발견하지 못하고 하나님 나라가 어떤 가치가 있는지를 알지 못하는 것은 하나님 나라의 가치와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세상의 가치가 다르기 때문인 거죠. 그러면 하나님 나라 가치랑 세상의 가치가 어떻게 다를까요? 힌트는 오늘 제목에 있습니다. 제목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네, 시작. 잘하는 세상, 자라는 세상.
자라는 세상, 자라는 세상.
대충 읽으면 거의 비슷해요.
이 말 그냥 읽으면 잘 자세히 잘하는 세상, 자라는 세상이라고 정확하게 읽지 않고 잘하는 세상, 자라는 세상이라고 읽으면 사실 똑같이 들립니다. 사실 우리가 예수님 믿고 세상에 살아가지만 우리가 세상에서 이야기하는 가치와 우리 하나님께서 중요하게 생각하는 가치가 대충 보면 비슷해 보이지만 자세히 보면 완전히 다른 것입니다. 이 세상은 잘하는 것을 아주 중요하게 생각하고 그것이 가치가 있다라고 이야기하지만 하나님은 그렇지 않다는 거죠. 잘하는 것에 관심이 있다는 건요, 눈에 분명하게 띄는 게 정말 중요하다는 거예요. 눈에 보이지 않는 것보다 정말 딱 눈에 보이는 잘하는 것이 이 세상에서 아주 중요합니다. 여러분 그런 얘기 정말 많이 듣지 않나요? 그러니까 중학교 때부터 벌써 공부를 열심히 해야 된다는 얘기, 중학교 때 너 이렇게 공부하면 이런 대학밖에 못 간다 뭐 이런 이상한 소리를 벌써부터 듣게 되고, 마치 무언가를 엄청 잘해야만 인생이 성공한 것처럼 이야기하고, 그렇지 않은 사람을 때로는 내가 조금 잘하는 것 때문에 못한다고 다른 사람을 낮추는 것, 그런 거 왜 그래요? 잘하는 게 중요하다고 이야기하니까 그렇게 이야기하는 거예요. 눈에 딱 보이는 것, 그것에 사람들이 관심이 있죠. 그런데 여러분, 잘하는 세상 말고 자라는 세상에 관심, 자라는 것에 관심이 있는 것은 사실 지금 명확하게 눈에 보이지 않는 것에 대한 관심이 있는 겁니다. 지금은 눈에 보이지 않지만 앞으로 이루어질 것에 대한 그런 관심인 거죠. 그런데 우리가 세상의 관점으로 보면 우리는 계속 잘하는 것, 눈에 보이는 것, 그런 것에 대한 높아지는 것에 대한 관점만 가지게 되지만 하나님 나라를 발견하면, 하나님 나라의 가치에서 보면 우리는 그 전에 볼 수 없었던 다른 걸 보게 됩니다. 참으로 가치 있는 하나님 나라를 바라보고 그 하나님 나라의 가치로 세상을 바라보면서 우리는 자라는 것을 볼 수 있게 되는 겁니다. 물론 여러분, 잘하는 것이라고 하고 잘하는 것 저거 부정했다고 해서 잘하지 말란 얘기가 아닙니다. 잘하는 것도 기본은 성장의 방향이 있기 때문에 잘하는 것도 중요하죠. 그런데 문제는 잘하는 것만 바라보는 게 문제예요. 잘하는 것만 바라보는 것, 그게 중요해요. 잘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점점 자라나는 것을 함께 볼 때 진짜 중요한, 중요한 가치를 볼 수 있는 거예요. 오늘 본문에서 진주장사와 밭에서 보물을 발견한 사람도 그 사람이 가지고 있는 이 소유가 가치가 없어서 판 게 아니잖아요. 더 가치가 있는 것이 무엇인지 알기 때문에 지금 소중한 것이지만 더 가치 있는 것을 위해서 팔았던 것처럼 잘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그것보다 그 안에 우리에게 주신 것이 어떻게 자라나느냐에 대한 것도 중요한 겁니다.
하나님 나라의 가치 잘 보이지 않지만 분명히 있습니다. 세상에서 말하는 잘하는 것의 가치도 있지만 그것에 한계가 있다는 걸 알고 더 반, 맞는 잘하는 것을 바라볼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의 나라의 가치는 사실 눈에 안 보입니다. 그래서 전도사님이 이렇게 이야기를 해도 그것이 진짜 뭔지 감이 안 올 수도 있고, 그렇게 살아가는 사람들을, 사실 하나님 나라 가치로 살아가는 사람들을 보면 세상 사람들은 미쳤다라고 표현을 하기도 하고 왜 저렇게 사냐고 이해할 수 없다라는 표정을 짓기도 합니다. 왜냐하면 눈에 잘 안 보이니까. 그러나 그 가치를 발견한 사람들은 진짜 발견한 게 확실한 게요, 그렇게 살아갑니다. 소중한 것을 믿고 소중한 것의 그 가치대로 살아갈 수 있게 돼요. 그건 뭐예요? 그게 훨씬 분명한 가치고 훨씬 소중하다는 게 발견한 사람에게는 확실하게 보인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그렇게 따라가는 거예요. 하나님 나라의 가치를 따라서. 그러면 하나님 나라는 뭘까요? 하나님 나라, 쉽게 생각하면 하나님 나라잖아요. 하나님 나라. 하나님 나라는 하나님의 뜻이 기준이 되는 나라라고 보면 돼요. 하나님이 기준이 되는 나라. 하나님이 보시는 것이 기준이 되는 나라. 하나님의 뜻을 알고 그 뜻대로 사는 나라. 우리 계속해서 이야기하잖아요. 하나님의 선, 섭리, 선한 계획이 우리 가운데 있고 그것을 위해서 우리에게 은사와 재능을 주셨다고. 그것을 주신 이유와 그 뜻이 분명히 있다고 얘기를 했잖아요. 그 뜻을 알고 그 뜻대로 다스려지는 나라가 하나님 나라. 그것을 쫓아서 살아가는 게 하나님 나라 가치를 따, 따라 살아간다는 거죠. 그렇게 하나님 나라를 발견하고 하나님 뜻을 발견하면 자연스럽게 우리 안에 있는 보물도 발견할 수 있습니다. 우리 안에 하나님께서 재능과 은사라는 이름으로 주신 보물, 아직 발견되지 않고 묻혀 있지만 발견하면 그 어떤 것보다 나에게 있어서 가치 있는 그것을 하나님이 우리 안에 주셨다는 걸 발견하게 돼요. 사실 겉으로 드러난 좋은 것보다 때로는 감춰져 있지만 더 가치 있는 게 있을 수 있다는 걸 이야기하는 거죠. 여러분, 요즘에 선풍적인 인기를 끌고 있는 게임 있잖아요. 포켓몬고. 포켓몬의 등급이 있다고 하더라고요. 뭐 D급부터 triple S급까지 있대요. 그래서 지금 겉으로 딱 보이기엔 약해 보이는 애지만 얘가 등급이 높으면 나중에 훨씬 더 강해질 수 있는 가능성이 있다는 거예요. 근데 딱 눈에 봤을 때 어, 얘는 약하니까 버려야지. 버리면 가능성이 없어집니다. 지금 눈에 딱 보기에는 아, 되게 오, 좋아 보인다, 세다 라고 생각하지만 그 등급이 낮으면 그게 낮을 수도 있다는 걸 이야기, 얘기를 하더라고요. 근데 그걸 모르고 당장 보기에 약해 보였다고 버리면 그 얼마나 안타까운 일입니까? 그 등급이 뭔지 아는 사람이 그걸 봤으면 야, 너 왜 그랬냐라고 한탄할 수 있을 만한 일이 이 게임에서도 일어나는 거죠.
사실 여러분, 우리에게 등급이 있진 않습니다. 사람에게 등급은 없어요. 세상에서는, 잘하는 세상에서는 등급을 매기고 너는 등급이 높고 넌 가치가 있고 넌 등급이 낮아서 가치가 없다라고 이야기하지만 우리는 그 세상에서 나누는 등급으로 우리가 판단되어질 사람들이 아니에요. 그러나 우리에게는 각각 다른 가능성이 있는 거죠. 이게 다르기 때문에 같은 등급으로 쪼갤 수 없게 되는 거예요. 그러나 우리는 그 안에서 그 가능성이라는 것이 재능과 은사라는 이름으로 우리 안에 있고 그것이 하나님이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 나라를 이루시기 위한 방법으로 사용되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은 그것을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 나라를 이루기를 원하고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원해서 그것을 통해 우리가 정말 우리의 가장 모습에 합당한 모습대로 자라나기를 원하고 계십니다. 하나님의 관심과 세상의 관심은 많이 다릅니다. 그리고 여러분, 그것이 가장 분명하게 드러났던 사건이 어떤 사건인지 알아요? 십자가 사건입니다. 우리는 지금 사순절 첫째 주를 오늘 보내고 있어요. 지난 수요일부터 시작해서 주일을 뺀 사십 일, 총 육 주의 시간을, 칠 주 정도의 시간을, 육 주에서 칠 주의 시간을 우리 사순절로 보내는데, 이 사순절은 바로 예수님의 생애와 예수님의 십자가의 고난을 묵상하는 절기입니다. 근데 예수님 죽으신 모습 보면요, 한편으로는 되게 어이없어요. 왜냐하면 세상에서 얘기하는데 죽음과 고난은 패자들이 겪는 거니까. 그런데 예수님은 다시 부활하셨고 승리하셨어요. 예수님이 그 고난의 길을 간 이유가 무엇이었냐면 그것을 통해서 우리에게 생명을 주시기 위해 가셨어요. 로마서 오 장 팔 절을 보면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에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증하셨느니라 바울이 이야기하는 것처럼 사실 예수님이 우리를 위해 죽을 가치가 없어요. 딱 보고 있으면 죄인이에요. 죄인과 의인 중에 누가 죽어야 돼요? 마땅히 죄인이 죽어야 되는데 예수님이 죽으신 건 의인이 죽은 거예요. 그 앞에서 예수님이 대신해서 죽은 사람들의 모습을 보면 그 사람들이 대신 죽어줄 수 있는 가치가 있었냐? 아니에요. 은혜도 모르는 사람들도 많았고 예수님 와 왕이다 하다가 나중에 다 때려 죽여라 하고 말 바꾸는 진짜 어리석은 사람들도 많았고 죄인들도 많았어요. 그러나 예수님은 그 자리에 그 사람들의 죄인된 상태, 지금 우리의 모습에서의 우리의 죄인된 상태에 머물러 있지 않고 하나님의 생명으로 다시 살아날 수 있는 가능성을 보시고 십자가에 달려 죽으신 거예요. 전사님 아까 너는 우리 안에 하나님께서 심어주신 그 가능성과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과 계획이 분명히 있기 때문에 그것이 발견되고 그것이 반드시 이루어지기를 원하는 마음으로 하나님은 보고 계시는 겁니다. 그래서 없다라고 이야기하는 게 판단은 하나님만 하시는 거죠. 지금 여러분 모습이 때로 예배를 잘 못 드리지만 나중에 진짜 예수님 딱 만나고 마음에 감동이 있어서 나중에 전도사님보다 훨씬 더 하나님 사랑하고 누구보다 예배 열심히 드리는 사람이 될 수도 있는 거죠. 그러니 그것을 보고 한 번 더 기다리고 그렇게 되기를 바라면서 이야기하는 거죠. 살아가는 이 삶이 세상에선 아무리 잘하는 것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여러 가지 것을 이야기하지만 하나님께서는 그것보다 더 가치 있는 우리가 잘하는 것을 원하십니다. 다른 사람들과 다르고 내가 속한 곳에서 꼭 이걸 잘해야 돼 라는 것을 내가 잘하지 못해도 그럼에도 분명히 내가 자라나는 모습 가운데 하나님께서 나를 통해 꾸시는 꿈이 있고 그걸 통해 하나님께서 이루실 뜻이 있다는 것을 발견하는 여러분 됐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그것을 보면 정말 가치 있는 것 찾을 수 있을 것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꼭 생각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여러분을 바라볼 때 여러분에게 어떤 가능성이 있는지, 그리고 여러분을 통해서 하나님이 어떤 뜻을 이루어 주길 바라면서 여러분에게 주신 보석 같은 재능과 은사가 있는지 꼭 찾아봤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또 생각해 볼 것은 여러분이 이런 보석, 여러분 안에 있는 보석을 발견하고 그 하나님 뜻을 이루려고 하는데 방해가 되는 것이 무엇이 있는지도 꼭 찾아봤으면 좋겠어요. 때로는 하나님 뜻 구하는데 옆에 있는 친구가 방해가 될 수도 있어요. 여러분들에 있는 재능과 여러분들의 꿈을 쫓아갈 때 옆에 있는 친구가 누구보다 도움이 될 수도 있고 누구보다 방해가 될 수도 있고, 아니면 다른 사람들이 하는 이야기가 방해가 될 수도 있겠죠. 선생님들께서도 한번 생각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세상의 가치관 있잖아요. 우리가 살아가는데 중요한 세상에서 이야기하는 것, 여전히 우리에게도 유효, 유효한 것들이 있는데 그것이 나와 우리 아이들과 자녀들 잘하는 것을 강요하게 만드는 그런 잘못된 가치들이 어디에 있는지 생각해 봤으면 좋겠고, 우리에게 중요한 것들 다 있잖아요. 나, 내가 잘해야 되는 것. 그런데 잘해야 되는 것들 중에서도 하나님의 뜻과 상관없이 나는 절대 이건 포기할 수 없어라고 생각하는 것은 무엇이 있는지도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어요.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알고 발견한 사람은 모든 것 다 그것보다 더 소중한 것을 위해서 하나님 나라의 뜻을 봅니다. 우리도 그렇게 가치 있는 것을 바라보고 그 가치 있는 것 따라 살아갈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그 가치를 꼭 바라보고 진짜 소중한 것, 이 시간 뭐가 제일 중요한지 알고 이 시간에 가장 중요한 것을, 우리 삶에서 가장 중요한 것을 따라 살아가는 우리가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 같이.